색은 단순한 표면적 시각 정보로서 인식되고 학습되어진 소비적 물성이 아닌 색감 즉 미적 조형성의 관계에서 색의 감정은 생명력 있는 색의 온도란 특수한 단위로 환원될 수 있다. 대자연의 빛을 색으로 그리고 색을 다시 감정의 온도로 전달하는 방식의 고민을 통해 작가의 예술적 조형성과 호흡으로 가다듬어진 언어로서 새로운 생명력 있는 색의 활력 신호를 불어넣는다. 예술은 생명의 온기와 세상의 빛, 그리고 자연의 기운과 영혼의 자유로운 색으로 빚어져 존재하며 회화의 주요 기능 중 하나는 바로 빛의 재현과 해석이다. 생명의 근원인 빛으로 빚어진 인간과 대자연의 관계적 핵심은 바로 모든 생명성에 근거하며 작가의 예술적 지표 역시 회화 생명력의 증거로 정의된다.
작가는 백색, 화이트의 여러 속성 중 모든 색을 품고 버릴 수 있는 헌신적 태초의 성격과 보통의 순수한 역사 지리학적 상징성, 그리고 우주와 대자연의 모든 빛을 흡수 반사하는 등의 물리 화학적 작용과 반작용, 인문 철학적 차원의 유물리적 해석 등 다양한 미적 시각과 조형적 견해로 이해되는 기능적 속성에 주목한다. 사 도 이상 중첩된 무수한 독립적 컬러 이미지 위에 최종적으로 백색 유화물감이 작은 덩어리째 한 톨 한 톨 각자 다양한 형태로 올려지며 백만 번 이상의 무수한 작업 행위의 반복 과정으로 각각의 셀 이미지들은 자연스러운 유기적 결합으로 단단하고 밀도 있는 화면의 질감을 표현하며 결과적으로 하나의 특정한 색이 아닌 다양한 미적 감정들로 구성된 분위기를 연출한다. 캔버스 위에 선택된 기본색 위로 계속되는 색의 중첩 과정과 백색 물감의 프리즘 효과를 통한 광학작용으로 중화되고 최종 화이트 물감 입방체의 여러 각면에 부딪혀 다양한 색의 특성을 외부로 발산 흡수하는 동시에 화면에 부딪히는 빛 또한 화이트의 여러 입방면에 굴절 반사되어 표면의 내부의 색 속으로 중화되는 등 광학적 필터링 효과를 통하여 질료, 물감의 부피감과 촉각성이 빛과 물리 화학적으로 교감하는 과정에서 비로소 온화한 색감이 극대화되며 색의 감정과 색의 온도, 즉 체온을 지닌 하나의 독립된 생명성의 근거로 이해된다. 인간의 예술적 욕구는 생명의 근원인 빛으로 빚어진 인류와 대자연을 색이란 물성으로 재현하며 회화의 장르로서 구현된다. 작가는 스스로 창조하고 지배하는 권위자로서의 예술가가 아닌 화이트 프리즘의 매개자 또는 색의 온도를 전하는 전도사로 이해되길 바란다. 색, 물성으로 변환된 다양한 빛의 합은 결국 흰색으로 재환원된다. 화려한 색의 계절 위로 눈이 내리듯 화이트가 덮이고 흐려지며 조용하고 고요히 멀어지길 반복하다 어느덧 마치 길게 들이마신 호흡, 그 결정의 순간에 집중한다.